재료는 산뽕나무 잎 가루입니다.
명절 때 기름기를 너무 많이 먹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당뇨 환자한테도 좋고.
예. 아, 산뽕.
응, 예.
어, 야, 색깔 이쁘네.
아, 콩 껍질 좀 벗기세요. 예?
네네.
두 남자가 텃밭에서 직접 따온 콩은 깨끗이 손질해 물에 충분히 불려둡니다. 그리고 전통주를 넣어 잘 부푼 반죽을 보기 좋게 연잎에 채우는데요.
이따가 위에다가 콩을 얹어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응.
얹으면 되네?
응, 그래, 얹, 예.
이렇게?
여기에 불린 콩을 얹으면 준비 끝!
야, 케이크 같다.
참. 귀한.
벌써 그냥 익지도 않았는데 벌써 맛있어 보이네.
이제 이거 쪄가지고 우리가 온 식구가 모여 앉아 먹어보자고요.
예, 예. 으흠, 으흠. 아, 좋죠.
집에서 만드는 추억의 간식 술빵과 추석 느낌 물씬 나는 삼색 송편을 팔팔 끓는 가마솥에 얹어 맛있게 찌기만 하면 되는데요. 멋진 풍경 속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먹을 생각에 마음이 한가위 보름달처럼 풍성해집니다.
다 됐나요?
응, 그 힘센 사람이 들어요.
에헤이. 송편 탄신일이야!
안 봤다.
오!
아, 진짜 맛있겠다.
야!
캬, 폭신폭신한 촉감에 달콤한 맛, 시큼한 술 냄새가 어우러진 술빵. 쑥, 치자, 비트 등 자연의 재료로 색과 맛을 낸 삼색 송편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